오늘의 사연은 큰아들과 며느리가 어머니에게 해서는 안 될 짓을 저지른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과연 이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7세 김춘자입니다. 석 달 전 40년을 함께 살았던 남편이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여보, 저 먼저 갑니다. 라는 말을 남기고 출근했던 남편이었습니다. 회사에서 걸려온 전화 한 통에 정신없이 달려갔지만 남편은 이미 숨을 거둔 뒤였습니다. 그렇게 갑자기 찾아온 이별이었습니다. 장례 소식을 전하자 캐나다에 있던 큰아들 준호가 다음날 바로 한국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10년 만에 보는 아들의 얼굴은 많이 변해 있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이제부터 어머니 곁에서 모시고 살겠습니다.
장례를 치르는 내내 준호는 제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장례가 끝나고 보험금 이야기가 나오면서부터 아들의 태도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지금 보험회사에서 연락이 왔다는데.
장례를 마친 지 일주일째 아들 준호가 저를 조심스럽게 바라봤습니다. 저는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남편이 제게 남긴 생명보험금은 3억이었습니다. 결코 적은 돈은 아니었지만 남편이 저를 위해 평생을 모아둔 마지막 선물이었습니다. 아들은 장례식이 끝나고도 한국에 계속 머물렀습니다. 처음엔 어머니를 걱정하는 듯 했지만 보험금 이야기가 나온 후부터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어머니, 캐나다에서의 사업이 실패했어요. 사실 많이 힘들었습니다.
식탁에 앉아 커피를 마시던 어느 날 아들이 털어놓았습니다. 그의 눈빛이 서글퍼 보였지만 왠지 모를 계산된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큰 빚을 지고 왔어요. 어머니가 도와주시면 제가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슴 한켠이 서늘해졌습니다. 아들의 말투는 공손했지만 그 속에 숨은 의도가 읽혔기 때문입니다. 며칠 뒤 며느리도 캐나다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날부터 우리 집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어머님, 아버님이 남기신 보험금으로 저희가 사업을 다시 시작하면 어떨까요?
며느리의 말투는 공손했지만 그 속에 담긴 욕심이 느껴졌습니다. 남편이 제게 남긴 마지막 선물인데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잘 모시겠습니다.
저희 집으로 이사 오시면 좋겠어요.
준호의 말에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제 집을 팔고 보험금까지 내어주길 바라는 속내가 보였기 때문입니다.
엄마가 그 큰 집에서 혼자 사시기엔 너무 위험하잖아요.
하루가 다르게 아들과 며느리의 말투가 노골적으로 변해갔습니다. 눈빛도 달라지고 행동도 조심스럽지 않았습니다.
그런 큰 돈을 혼자 관리하시기에는 어머님 연세도 있으시고.
며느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가시처럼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겉으로는 걱정하는 척하지만 그 속내는 이미 뻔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아들과 며느리가 서류 뭉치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이제 저희가 모든 걸 관리해드리겠습니다.
서류를 펼치는 아들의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보험금 관리 위임장, 부동산 매매 계약서 한 장 한 장 넘기며 설명하는 아들의 눈빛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어머님 서명만 해주시면 돼요. 저희가 다 알아서 할게요.
며느리의 목소리는 다정했지만 손가락으로 서명란을 가리키는 모습이 마치 독수리가 먹이를 노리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아들은 제 시선을 피했습니다. 준호야, 이게 다 너희를 위해서니?
당연하죠, 어머니. 어머니 걱정돼서 그러는 거예요.
그때였습니다. 주방에서 들려온 며느리의 작은 속삭임이 귀에 들어왔습니다.
빨리 도장 받아내야 해요. 이러다 정신 차리시면.
순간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남편과 함께 살던 안방에 홀로 누워 생각에 잠겼습니다. 여보, 우리 아들이 이렇게 변할 줄 알았나요? 창밖으로 비치는 달빛이 유난히 쓸쓸해 보였습니다. 서랍 속에는 아들이 가져온 서류들이 그대로 있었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들과 며느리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서류는 검토해 보셨어요?
그래. 저는 천천히 서류를 꺼내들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의 눈이 반짝였죠. 어제 너희 대화 다 들었어. 순간 아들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며느리는 당황한 듯 손으로 입을 가렸습니다. 이제 더 이상의 거짓말은 필요 없을 것 같구나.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너희가 정말 이럴 수 있니? 서류를 찢어버린 후 그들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40년을 함께 살았던 남편이 제게 남긴 마지막 선물을 자식이라는 이름으로 빼앗으려 했던 그들의 민낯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더는 볼 일 없을 것 같구나. 돌아가거라. 단 한마디를 남기고 등을 돌렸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한동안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완벽했던 계획이 물거품이 된 순간이었죠. 그들이 떠난 후 가방에서 제가 몰래 녹음해둔 증거들을 꺼냈습니다. 보험금을 노리고 저를 요양원에 보내려 했던 대화들, 집을 팔아 도망가자는 계획들, 모든 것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변호사 사무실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자식이라는 이름으로 저지른 배신을 그냥 넘길 수는 없었으니까요. 변호사와의 상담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갑자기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작은 아들이었습니다.
어머니, 큰형이 어머니 재산을 노린다면서요? 제가 지금 당장 찾아가겠습니다.
가슴 한켠이 아려왔습니다. 준호의 계획을 알게 된 동생이 화가 난 것이었죠. 하지만 전 이미 결심을 마친 후였습니다. 얼마 후 법원에서 첫 재판이 열렸습니다. 준호와 며느리는 제가 증거를 가지고 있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듯했습니다. 녹음된 대화가 법정에 울려 퍼질 때 그들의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습니다.
엄마한테 거짓 진단서를 받고 보험금만 받으면 바로 요양원으로 보내버리자.
증거를 들은 판사님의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자식이라는 이름으로 부모를 속이고 재산을 빼앗으려 했던 너희들이 이제는 내 자식이 아니다. 법정에서의 판결 이후 일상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판사는 제 손을 들어주었고 아들 부부의 불법 행위에 대해 엄중한 경고를 내렸습니다. 작은 아들이 새벽마다 들러 안부를 묻고 딸아이도 자주 찾아와 살뜰히 챙겨줍니다. 이제는 그들과 함께 소소한 일상을 나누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 되었습니다. 며칠 전 큰아들이 무릎을 꿇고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하지만 전 이제 더 이상 마음을 열지 않기로 했습니다. 자식이라는 이름으로 용서받을 수 있는 일도 있고 그럴 수 없는 일도 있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남편이 남긴 보험금으로 요즘은 작은 텃밭을 가꾸며 지냅니다. 상추와 고추를 심고 토마토도 키우고 있죠. 이웃들과 수확한 채소를 나누며 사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여러분도 자식이라는 이름으로 부모의 마음을 함부로 다치게 하지 마세요. 그 상처는 영원히 아물지 않을 테니까요.
가족 간의 믿음과 사랑이 깨지는 순간 그 상처는 결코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배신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따뜻한 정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